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6년을 맞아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의 신형 지원함인 ROKS 수리봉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함정은 최신 기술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함정으로 해군 작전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디자인부터 내부 구성, 성능, 그리고 예산과 가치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수리봉 3봉은 현대 해군 함정 특유의 스텔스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각진 구조와 매끄러운 라인을 적용했으며 전체적으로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갑판은 다양한 임무 장비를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넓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헬기 이착륙이 가능한 비행 갑판과 안정적인 구조가 눈에 띕니다. 선체 도장은 해군 표준 색상을 사용해 위협감과 전문성을 동시에 보여주며 거친 해상 환경에서도 내구성을 유지하도록 특수 코팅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면 수리봉 3봉의 실내는 장기 항해와 다목적 임무 수행을 고려해 매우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승조원 거주 공간은 이전 세대 함정 대비 훨씬 쾌적해졌으며 침실과 휴식 공간, 식당 모두 인체공학적인 설계를 통해 피로를 줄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함교와 작전 통제실에는 최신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통합 전투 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실시간 상황 파악과 신속한 의사 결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정비 구역과 물자 적재 공간은 효율적인 동선을 중심으로 배치되어 보급과 유지 관리가 빠르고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수리봉 3봉이 왜 2026년형 최신 함정으로 주목받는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고출력 추진 시스템을 통해 안정적인 항속 능력을 제공하며 장거리 작전에서도 연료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파도가 거친 해도 선체 안정성이 뛰어나 승조원의 안전과 임무 지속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통신 및 레이더 시스템은 최신 업그레이드를 통해 탐지 범위와 정확도가 개선되었고 연합 작전에서도 원활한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방어 체계 역시 근접 방어 무기와 전자전 장비를 통해 다양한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가격과 가치 측면에서 보면 수리봉 3봉은 단순한 비용 이상의 의미를 지닌 함정입니다. 정확한 건조 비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최신 기술과 다목적 운용 능력을 고려하면 상당한 투자 가치가 있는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전투 함정이 아니라 보급, 지원, 연합 작전까지 폭넓게 수행할 수 있는 점에서 장기적으로 해군 전력 강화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지비와 운영 효율성 또한 개선되어 전체 수명주기 비용 측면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ROKS 수리봉은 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상징하는 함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외관, 실용적이고 쾌적한 내부, 강력하고 안정적인 성능, 그리고 높은 전략적 가치까지 모두 갖춘 균형 잡힌 함정입니다. 앞으로 다양한 해과 임무에서 수리봉 삼봉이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롭고 자세한 해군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